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바쁩니다. <laughs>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그 장사 잘 되는 음식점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처럼 엄청나게 바빠요. 네, 안녕하세요, 유드레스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옷을 만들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그 합창단복, 의상복, 연주복 등 무대 의상을 만드는 공장의 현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예, 의상을 만드는 공장들은 엄청 바빠요. 그러니까 의류제작 공장들은 대부분 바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바쁩니다. <laughs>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그 장사 잘 되는 음식점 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처럼 엄청나게 바빠요. 그러니까 저희도 일을 할 때는 중간에 핸드폰을 받거나 뭐 전화통화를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일할 때는 전화통화를 하거나 그런 게 하루에 한 두세 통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일을 합니다. 왜냐면 의류라는 게 이, 삼 밀리미터만 차이가 나도 옷의 퀄리티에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옷, 옷을 못 팔 수가 있어요. <laughs> 옷이 망가져가지고. 그 대부분 의류업체들은 전화를 안 받는 게 통상입니다. 그리고 서로 대화도 별로 안 해요. <laughs> 그리고 대부분 톱니바퀴 그 맞물리듯이 각자의 작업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 화장실도 잘 안 갑니다. <laughs> 계속 그 맞물려 가면서 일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집중력 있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쉬엄쉬엄 하거나 널널하지가 않아요. 공장은 엄청 바빠요, 진짜. 예, 오늘도 열심히 주문해 주시는 옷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드레스 제품은 예, 네이버에서 유드레스 치시면 저희 인터넷 쇼핑몰이 있거든요. 예, 쇼핑몰에서 구입하셔도 되고요. 단체 주문일 경우에는 상담전화나 카카오톡에서 유드레스 치시면 저희 카톡이 있으니까요. 거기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오늘도 해야 될 일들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예, 그럼 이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끝.